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소통리니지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이제 레벨 육십사 카리법사 삼 편입니다. 네, 이제 레벨 육십사 때는 레서 드래곤이 나옵니다. 자, 현-, 현재 이제 카리스마가 삼십육입니다. 네, 카리스마가 삼십육이고요. 지금 모든 스탯을 지금 카리스마에 찍었고요. 그 다음에 매력의 목걸이랑 붉은 망토를 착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네, 한번 소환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육십사로 가서 지옥의 레서 드래곤, 네, 뽑아보겠습니다. 네, 이제는 뭐 용을 끌고 다닙니다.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정도의 용은 아니지만 이제 용을 끌고 다닐 수 있게 됐습니다. 자, 숫자가 상당히 많죠? 네, 이제 haste를 한 번씩 주고요. 어, 제 이제 방송을 보고 들어오시는 분들 때문에 뭐 법사, 이제 카리법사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예. 근데, 어, 실질적으로 이제 재미로 카리법사를 하시더라도 이제 게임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시기에는 카리법사가 좀 무리가 있겠죠. 네, 아무래도 이제 사냥이랑 소환 말고는 사실 카리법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별로 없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카리법사는 이제 재미로 키우시고 어느 정도 좀 카리법사를 하시면서 좀 아덴 노가다 좀 하셔서 돈을 좀 버셔가지고 그걸로 이제 뭐 다른 뭐 법사를 하시던지 요정을 하시던지 기사를 하시던지 군주 캐릭을 하시던지 뭐 하나를 또 선택하셔서 그걸 장비 맞추셔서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카리법사는 재미로만 하시라는 거. 네, 지금 현재 장비는 이제 신관셋입니다. 신관셋을 이제 기본적으로 맞춰놨고요. 지금 칠 마나의 지팡이, 기본적인 아이템들입니다. 네, 이제 이걸로 한번 사냥을 해 보겠습니다. 이제 기본적인 아이템으로, 어, 얼만큼 이제 놀 수 있을지 한번 이제 사냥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망토까지 착용을 했고요. 네. 자, 이번에는 이제 오만의 탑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용이 몇 마리, <laughs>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요. 좀 대략적으로, 어, 열 마리는 넘는 것 같고, 네, 그냥 용들이 화염을 쏘면서 그냥 녹아버립니다. 네, 코카를 그냥, 네, 불 쏘죠? 불 쏘면서 그냥 녹여버립니다. 녹여버려. 와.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이동을 못하겠어요. <laughs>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
자, 쏴 쏘고 빨리 이동해야지. 네, 이렇게 <laughs> 이동. 네, 일단 오만의 탑은, 어, 굉장히 아파요. 그래서 혼자서 사냥하기에는 좀 버거운 그런 곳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파티 사냥을 저 권장을 하고요. 네, 이제 유저분들이랑 같이 파티 사냥 하셔가지고 사냥하는 걸 권장하고요. 어, 혼자 하고 싶다면은 뭐 이렇게 좀 저같이 기본셋 맞춰가지고, 네, 이렇게 끌고 다니면 되겠죠. 네, 뭐 다 녹여버리기 때문에, 네, 자동 물약 하겠습니다. 자동 물약. 네, 이러면 이제 물약도 자동으로 빨립니다. 네, 좀 넓은 데로 가겠습니다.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넓은 데로 가서, 네, 뭐 오만이 아주 그냥 본던처럼 느껴집니다. 사실 여기가 진짜, 어, 혼자 사냥하기 좀 힘든 곳이거든요. 네, 그래서 좀 파티 사냥을 해야 되는 그런 사냥터인데, 아, 뭐 충분합니다. 네, 애들 여기다 놓고, 와, 네, 일 층은 뭐 쉽네요. 네, 아주 쉽게 클리어가 되네요. 네, 이번에는 한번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이 층은 아무래도 이제 좀 더 난이도가 있겠죠. 네, 서큐버스도 막 날라오고, 네, 몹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입구에. 네, 그래도 뭐 크게 무리 없네요.
자, 삼 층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우, 여기 엄청 아픈데요? 자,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확 올라갔어요. 어우, 제가 죽겠는데요? 자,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우, 너무 아픈데? 제가 못 버틸 것 같아요. 네, 뭐 그래도 어, 용들이 절 감싸주고 있어서 그런지, 네, 애들이 접근을 못하니까 버티네요. 와, 또 클리어를 했습니다. 네, 확실히 어, 뭐랄까요? 레서데몬보다 확실히 세요. 레서데몬 때랑은 좀 달라요. 확실히 뭐랄까 좀 화력이 훨씬 더 세진 것 같아요. 네, 여기가 좀 입구가 좁다 보니까 우리 용들이 제 역할을 못하네요. 자, 한번 또 마지막으로 어, 좀 넓은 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익섬이 하기 가장 쉽고, 그 다음에 본던 사 층. 자, 일단 본던 사 층. 네, 네, 이렇게 바톰으로 다 날라버리고, 네, 클리어가 뭐 금방 클리어 되네요. 와. 자, 이번에는 익섬으로 바로 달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애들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이쪽 잡바 쪽, 네, 이쪽이 또 몹이 많잖아요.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잡바 쪽으로. 피리 부는 사나이 같아요. 어, 금인호다. 자, 잡을 수 있을까요? 어, 우리 애들 녹네요. 녹아, 녹아. 어, 어. 아, 우리 애들이 지금 거의 열 마리 이상이 녹았어요. 아, 저는 지금 처질 못합니다. 혈맹이 없으면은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. 어, 죽겠다. 네, 도망가야 되겠네요. 자, 잡박 가가지고 좀 <laughs> 놀려고 했는데 금인호가 있어가지고 네, 가지를 못했습니다. 어, 일단 레서 드래곤 한번 소환해보니까 어떻습니까? 이게 저 생각에는 어, 여태까지 소환했던 몹들 중에서 가장 셌던 것 같아요. 네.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둠의 흑기사, 어둠의 흑기사를 한번 소환해서 놀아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소통리니지였습니다.